오두오두.
두아들과 함께하는 제주여행. 오랜만에 발걸음하는 제주도에 두 아들도 들뜨고 알찬 여행을 위해 파워제이 엄마 아빠도 열심히 코스를 짜보았는데요. 첫날에는 가장 제주다운 코스로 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곳은 신랑이 하늘 연못을 보여주며 사진 찍기 좋아하는 저를 위해 픽한 곳이었는데요.
국지에서 볼 수가 없는 돌들이야 이건.
제주섬을 창조한 여신 설문대할망 신화와 돌문화 그리고 민속문화를 집대성한 역사와 문화의 공간으로 무려 30만 평의 넓은 곶자왈 대지 위의 공간을 조성한 돌문화공원입니다. 한국인이 꼭 가봐야할 한국관광100선에 선정되었다고도 하는데요. 저희는 바람이 강하게 불었던 날씨에 1코스 1분만 간략하게 둘러보았는데도 다양한 볼거리와 지질학적 전시물까지 초등아이들에게 유익하겠다 싶었습니다.
따뜻하다. 엄마와 아들이 안고 있는 모양인가? 박물관 가는 데 있댔어, 연못은.
전설의 통로와 숲길을 지나면 포토스팟으로 유명한 하늘연못이 보입니다.
둘, 셋. 안녕.
하늘연못에는 갈아 신고 들어갈 수 있는 장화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맨발로 들어갈 수 있겠지만 겨울에는 보다 예쁘게 사진에 담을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신발을 챙겨 들고 가서 갈아 신고 찍었다면 어땠을까 싶었습니다. 수산시장 아주머니 느낌이지만 이렇게나마 추억을 남겨보았습니다.
내가 도와줄게.
아, 너무 웃겨, 너네. 정말 신어, 얼른 추워.
이게 낫습니다, 여러분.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 미로 같다, 미로. 미로 같아.
이러면 좋겠다.
추위를 피해 들어간 돌박물관에서는 커다란 영상이 제주도의 형성 과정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우리 방금 연못 간데 갔다.
지금으로부터 약 180만 년 전에 바닷속에서 화산이 폭발해서 용암이 켜켜이 쌓여가면서 제주도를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을 잘 안 보여요.
엄마, 나 찍어줘.
찌지 말고.
아, 보인다, 엄마.
용암 분출과 바닷속, 드넓은 초원 등 화려한 영상에 두 아들도 몰입하며 흥미롭게 관람하였는데요.
한라산이 폭발하는 거야. 아.
폭발했다고?
조금, 그러다 좀 있다가 이제 용암도 나와.
헉! 용암도 나온대.
또 용암 많아.
맞아.
그지?
와.
용암이 막 튄다.
이렇게 튀기도 하고.
리얼하다, 서가, 그치?
지금에 아마 용암이 있다면? 다 똑같.
그래서 이제 제주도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니모도 있고.
이렇게 지구 내부에 핵이 있잖아, 서가.
어.
그치? 그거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은데?
내핵, 외핵, 맨.
그 외 우주와 지구, 한반도의 지질, 제주의 화산활동, 오름, 동굴 등 9곳으로 분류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 엄마 이거 제주도에서만 발견됐어 거의.
와, 그러네. 밑에도 돌 있어. 제주도의 형성 과정. 서가, 화강암 배운 거다.
어.
그치?
화강암은 땅 깊은 곳에서 되고 그 현무암은 현무암은 땅과 가까운 곳에서 된대.
알같이 생겼어, 저 돌은. 와. 간장굴이라고 여기에도 동굴이 있어.
쓰나미 같아.
보글보글 끓으면서 이렇게 구멍이 생긴 건가 봐. 와.
인공이 전혀 가해지지 않는 자연석에서 오묘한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돌을 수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슨 동그란 돌이 있어.
수석 전시관과 돌 갤러리에서는 화산섬 마그마의 손길로 빚어낸 기묘한 형태의 돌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새둥지 같아.
약간 근데 우리가 먹는 조개 반지 그 반지가 딱 한 개 깨물어지는 거.
그러네.
좋다.
이거 멋있다.
저 돌이 오팔 모양 진주 같아.
오팔 모양 같아? 헉, 진짜 동그랗게 빚어놨네.
오호코코볼 같아.
<laughs> 코코볼 같아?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어.
이거가 약간 벌집 같아. 그래서 벌이야기 아따고 아따고 하야지.
진짜 벌집같이 생겼네?
저거는 가족 벌집. 이게 거나 풍화혈이라는 거야.
뭐라고?
이게 풍화혈이라는 거야.
<laughs> 풍화혈. 화산탄?
뭔가 카라멜 이렇게 아니 뭔가 쫀쫀 이렇게 한 것 같고.
응. 에이그러. 와. 방금 건이 포즈 같은데 저 가운데? 할 때 건이
오 뭐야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신기하게 생긴 돌들이 많다. 아, 따뜻하면
돌산백곡
여기 산책하기도 너무 좋겠다.
초가형 전시관과 선사시대부터 근현대사까지의 돌문화를 숲길을 거닐며 관람할 수 있는 2코스와 제주도의 옛 사람들의 삶을 엿볼 수 있는 3코스까지 시간을 여유 있게 그리고 산책하기 좋은 날씨에 다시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코스를 둘러보는 힐링 전기차는 예약 우선이며 예약이 없을 경우에는 현장 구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차피 우리 숙소 가야 되는. 다음에 또 올게요.
차가 너무 이쁘다.
제주 돌문화공원 인근에는 인기 관광지 스누피 가든도 있습니다. 한 번쯤은 가볼 만한 유명 포토스팟 가득한 곳인데요. 지난 여행 때 들렸던 곳인데 두 아들은 이곳을 가장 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들어봐. 나 지금 뭐하겠다.
걷고 보고 먹고 쉬면서 귀여운 피너츠 캐릭터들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스누피가든. 실내뿐만 아니라 야외 공간까지 다양한 즐길거리로 관람은 2시간 이상 소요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반려동물 데이로 반려동물과 동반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언니는 뭐 색칠해?
파도가 이렇게 쳐가지고 뭐 보여?
저희는 돌문화공원에서 영랑리 방파제를 찍고 1시간 정도 이동했습니다. 제주 남방 큰 돌고래를 볼 수 있는 카페를 찾아보며 맛은 물론 분위기까지 좋았던 카페 핀스가 눈에 띄었는데요.
우와, 너무 이쁘다. 액자 같다, 액자.
카페 규모가 많이 크지는 않았지만 제주 느낌 물씬 풍기는 분위기로 돌고래 관련 책부터 소소한 소품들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날씨 따뜻할 땐 밖에서 먹어도 너무 좋겠다.
저거 초콜릿이야?
제주 남방 큰 돌고래는 제주도 연안의 생활의 터전을 잡은 돌고래로 국제보호종입니다. 먼발치에서 돌고래들을 보호하며 볼 수 있다는 점에 의미가 더 크게 다가왔는데요. 혹여 돌고래를 못 보더라도 카페 핀스는 물멍하기에도 좋았습니다.
돌솥밥 먹을래? 돼지 먹을래?
그냥 난 그냥 아무거나 좋아.
가고 있어.
몇 마리가?
여러 마리. 또 깜짝 놀라서 일어난 거야. 저기 근데 지금도 전봇대 밑에 있네.
전봇대 밑에?
어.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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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있잖아.
어, 보인다.
그리고 그쪽으로 쭉 가잖아 지금. 전봇대 전에 오른쪽으로. 그거 계속 지나가. 봤어?
어, 뒤에 계속 있어.
그래.
오.
야, 이제 숙제 다 했어, 가.
오후 3시 반에서 5시경에 볼 확률이 크다는 정보를 얻고 내심 기대하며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못 보는구나 싶은 순간 돌고래들이 와주었습니다. 네잎클로버를 찾은 것처럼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문이 신기하지? 너무 웃겼는데? 그러고 있어, 거기서.
<laughs> 너무 웃겼지, 아까 표정이. 와, 예쁘다.
남방 큰 돌고래 덕분에 제주여행의 첫날을 더욱 설레이게 시작할 수 있었는데요. 제주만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바다와 돌 문화를 체험하며 제주가 삼다도로 불렀던 의미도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올레시장에서 귀여운 소품과 먹거리들을 사며 저녁 시간을 보냈습니다.
귀엽다. 마음에 들어?
어, 아니 이게 좋은데 한번 둘러보고.
귀여워. 귀여워. 우와. 그죠? 어, 길어? 우와, 이것도 맛있겠다. 와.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맛있네, 이거.
가성비 최고였던 숙소편은 신화월드와 함께 정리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소 먹이주기 체험과 감성 가득한 귤 따기 체험장, 아이와 함께하기 좋은 제주도 체험 장소 및 맛집들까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두아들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